먼저 특송을 드리기 앞서서 간단하게 저희 가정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앞서 목사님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저희 주현철 집사님 저희 아버님 되시고요. 이기양 권사님 저희 어머님 되십니다. 우리 김관혁 목사님의 딸 김하영, 우리 제수, 저희 제수고요. 거기 사위 주환영, 그리고 저는 주현철 집사님의 첫째 아들 주상현 집사고요. 여기 가운데 전미란 집사님이 제 아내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가 제 첫째 아들 주마음 8살이고 주소원 5살, 주이로 4살, 이렇게 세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현철 집사님의 막내 딸 주예은 자매입니다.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돌리고 싶고요. 기대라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 우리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는 기대해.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내 그분 기뻐하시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는 기대해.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는 기대해.
나를 통해 하실 일,
나를 통해 하시는 기대해.
우리를 통해 하실 일.
우리를 통해 하시는 기대해.